있겠지만 잘생겨서 좋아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진실과는 무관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정서적인 마음조차도 깊이 깊이 파고 들어가 보면 정치권에는 저보다 잘생긴, 훨씬 잘생긴 사람도 많고요. 저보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진짜 잘생겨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변화에 대한 소망이 있고 이 사람이 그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드니까 잘생겨 보이는 거지 뭐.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변화예요. 변화. 어떤 변화? 굉장히 우리가 소망하는 쪽으로 가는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어, 좀 어, 돈이 없다고 해서 좀 무시 안 당, 무시하지도 않고 또 어, 돈 없다는 이유로 무시당했다고 해서 눈물만 흘리면서 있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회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를 보면 지금 헌법이 제일 중요한 건데 헌법 위에 대통령이 있고 대통령과 정치 권력 위에 돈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저는 많이 듭니다. 이명박 대통령 욕하는 집회에는 청년들이 막 나와도요. 이건희 회장 욕하는 집회는 안 나와요. 혹시 삼성에 취직 못할까 봐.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렇습니다. 이 권력 위에, 정치 권력 위에 돈이 있습니다, 지금. 좀 잘, 많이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 이런 걸 좀 바꿔놓는 거죠. 바꿔놓는 거. 돈 많으면, 돈 많은 만큼 누리라는 거죠. 그러나 그 이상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억누르거나 다른 사람의 권리를 박탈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헌법이, 헌법이 노동 삼권을 보장했으면 아무리 돈 많은 재벌 회장도 그걸 존중해야죠. 존중해야 마땅하죠. 돈 많다고 헌법도 무시하고 이런 거는 안 되죠.
아, 돌아가면서 하는 거야?
우리 당은 무슨 노동자의 당도 아니지만 참여당 같은 경우나 시민광장도 그런 거 보면 기분이 굉장히 나쁘잖아요. 바뀌어야 되고. 사람들에게 좀 참여할 기회를 줘야죠. 참여해서 무엇인가 자기 꿈을 추구해 나갈 기회를 못 받는 사람은 존엄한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도 행동할 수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는 기회를 아예 못 가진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좀 최소한의 기회라도 골고루 좀 주자 이런 거예요. 반칙하는 사람들 되게 꼴보기 싫잖아요. 근데 뭐 탈세하고 병역 기피하고 병역 자식 군대 안 보내고 이중국적 취득하고 뭐 논문 무슨 표절하고 뭐 이런 거 다 한 사람들이라야 장관이 되는 사회. 좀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좀 진짜 원칙과 상식이 바로 서고 반칙을 했으면 좀 부끄러워할 줄도 알고, 그죠? 남이 징계하기 전에 스스로 부끄러움도 느낄 줄 알고 이런 사회로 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새 등록금 때문에 대학생들이 촛불 집회하고 있는데 한 학기 등록금을 벌기 위해서 그 학기 내내 하루 종일 아르바이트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잘못된 거죠. 저도 좀 미안해요. 참여정부 때도 등록금이 많이 올랐거든. 네. 그런 점이 있습니다. 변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변화를 만드는 것이고, 우리가 생각한 이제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는 변화, 이런 것들을 어, 확실하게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국가 권력을, 그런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국가 권력을 장악해야 돼요. 권력 없이는 하지 못합니다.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런 변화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가지 못, 가지지 못하는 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의 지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국가 권력이란 이 강제력, 정당한 폭력을 다 줘놔가지고 어떻게 그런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느냐. 그런, 그런 변화를 지속적이고 장기간에 걸쳐서 확실하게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정말로 국가 권력을 장악할 수 있고 그리고 안정적이고 항구적으로 그런 지향을 마음에 품고 쭉 갈 수 있는 정치 세력이 있어야 된다. 그거 없으니까 노무현 대통령 뭐 오 년 동안 하셨지만 정치 세력의 뒷받침을 확고하게 못 받으니까 하고 싶은 만큼 변화를 일으킬 수가 없었거든요. 저는 참여정부 오 년을 생각해 볼 때 지금 시기에 한국 사회의 미래에 바람직한 변화, 기분 좋은 유쾌한 행복한 변화를 지속적으로 어, 항구적으로 일으켜 나가기 위해서는 그 일을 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가진 실력 있는 정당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걸 해보려고 이제 국민참여당에 들어와서 해봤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년 해보고 이 년도 안 됐는데 벌써 안 된다 그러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도 보면 알 수 있어요. 회사도 창업하고 이 년 해가지고 신제품 몇 개 출시해보면 이게 시장에서 통한다 안 통한다를 어느 정도 알 수 있거든요. 지금 일 년 반밖에 안 됐지만 정말 백척간도에 서서 다 걸고 게임을 몇 번이나 했습니다. 승부를. 다 걸고 거리는, 벌이는 승부를 몇 번이나 해봤는데 이렇게 해서 일시적으로 좀 더 잘 될 수는 있겠지만 이런 방식으로 아까 말씀드린 그런 행복한 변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수 있는 안정적이고 항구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실력 있는 정당으로 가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러니까 제가 늙어서 현역에서 은퇴할 때까지 가도 못 갈지도 모르겠다, 거기까지. 이런 걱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 왜, 내, 왜 내가 이렇게 몇 사람, 왜 더 많은 사람들과 이 일을 못하는 걸까? 성격이 나빠서 그런가? 이렇게 다 꼽아봤는데 그런 것도 좀 있고요. 다른, 다른 이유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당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 말고 이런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없을까? 그리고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일을 해보기 위해서 어, 지금 정치를 하는 분들 중에 내 정치 생명을 걸고 한번 도전해보겠다는 그런 포부를 가진 사람이 없을까? 또 지금은 정치를 안 하지만 그런 일을 위해서라면 좀 힘들더라도 나도 정치에 뛰어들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많은 분들이 제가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 생각, 거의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도 생각이 비슷해졌는데 몸은 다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는 각자가 다 잘 되기 어렵지 않겠느냐. 이 정치도 사람이 하고 사람이 하는 일은 마음이 하는 일인데, 마음이 비슷하다면 행동도 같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같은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조직으로 결합되는 것도 좋지 않느냐. 이런 대화들이 그동안 오갔던 겁니다. 오갔고 지금은 이제 이제 막바지 단계에 있습니다. 막바지 단계에 있고, 민주노동당의 많은 분들, 정치인들, 진보신당의 많은 정치인들, 활동가들, 또 국민참여당의 또 많은 활동가들, 정치인들이 이런 데 공감을 하고 있죠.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게 지난 정부 시기에 워낙 많이 싸웠기 때문에 친구 될 수 있을까, 동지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의문도 있지만, 예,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일을 하지 않고는 변화를 이뤄낼 수 없다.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대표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막 그냥 할 수는 없어요. 이런, 이런 말씀을 앞으로 이제 당원들에게 쭉 드리고, 그래도 당원들이 너무 섭섭해서 이 국민참여당은 못 없애겠다. 그러면 그냥 갈 수밖에 없죠. 그건 뭐 당원들의 권리니까요. 그러나 당대표로서 저는 당원들에게 이렇게 가는 것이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한다는 저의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 또 대화하고, 이렇게 해서 당원들이 오케이 해서 그리 가지면 그렇게 가질 거고요. 그래도 당원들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런 판단이면 제가 가고 싶어도 못 가고 그냥 지금까지 하는 것처럼 그렇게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하고 달라도 다수 당원들이 그렇게 결정을 하면 그렇게 해야죠. 뭐 그건 어쩔 수 없죠. 그게 맞는 거니까. 왜냐면 제 생각이 꼭 옳다는 보장도 없거든요. 지금 생각할 때 그게 맞는 것 같이 느껴지지, 질 뿐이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 제가 하고 싶다고 되는 건 아니고, 먼저 민주노동당, 진보신당 이런 저희는 그 기성의 진보정당이라고 얘기합니다. 국민참여당 새로운 진보정당. 근데 음, 그분들이 먼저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대화를 하면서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분들이 선택을 확실하게 하시게 되면 그다음에 우리도 선택해야 되고, 모두가 다 같은 선택을 해야 같이 가지는 것이지, 어느 일방이 다른 선택을 하게 되면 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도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하도 이제 언론 보도가 조금 과속이 많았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정희 대표와 제가 과속 스캔들을 난 게 아니고 언론 보도가 과속 스캔들을 냈다고 생각하고, 이런 것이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상황이고, 아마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판단을 하고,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좀 재미없어졌다, 그죠?